안녕하세요. 자석에 붙는 스테인레스가 고급 스테인레스일까요? 붙지 않는 스텐이 고급일까요? 우리 주방에 흔히 사용하는 두 가지 자석에 붙는 것, 안 붙는 것 비교해 보겠습니다. 결론으로 말씀드리면 붙지 않는 스텐이 고급 스텐입니다. 자, 한 종류를 보여드릴게요. 스테인레스 18-0이라고 되어 있죠. 잘 보시면 요거는 크롬이 18%, 니켈이 없다는 얘기고요. 요게 덜 고급, 결국 자석에 붙는 스텐입니다. 자석에 붙여 보겠습니다. 짝! 강자성이죠. 예, 덜 고급 스테인레스 강. 그러면 고급 스테인레스 보여드릴게요. 자석에 붙지 않습니다. 그리고 뒤에 숫자를 보시면 18-10 되어 있습니다. 크롬 18%, 니켈 10% 추가. 조금 전에 보여드린 자석에 붙는 스텐은 18-0, 18, 요거는 18-10. 니켈이 크롬보다 비싸거든요. 비싼 니켈이 10%나 들어갔기 때문에 고급 스테인레스고요. 자석에 붙지 않습니다. 그럼 자석에 붙여 보겠습니다. 어? 붙었네요. 붙으면 안 되는데 약하게 붙었죠? 이것을 비자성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약자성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그럼 왜 붙었을까요? 이것은 이 스테인레스 숟가락을 만들 때 금형으로 눌러서 만드니까 원자들이 찌그러져서 그렇습니다. 정상 상태의 스텐은 오스테나이트라 부르고 자석에 붙지 않습니다. 고급 스테인레스 강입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요? 실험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석에 붙었습니다. 얘를 한번 가열해 보겠습니다. 자, 가열하면 원자들이 찌그러졌던 상태에서 원상태로 복귀되면서 자석에 붙지 않습니다. 그러면 집에 있는 가스레인지를 켜고요. 한번 가열해 보겠습니다. 약 500도 이상에서 어느 정도 유지를 해주면 찌그러진 원자들이 다시 원상태로 복귀되고 자석에 붙지 않게 됩니다. 자, 슬슬 가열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화상 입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겠죠. 자, 서서히 온도가 올라갑니다. 자, 찌그러진 가공 때문에 찌그러진 원자들이 펴지면 자석에 붙지 않는 비자성 고급 스테인레스로 바뀝니다.
자, 색깔이 약간 변하면 약 300도에서 350도 정도가 되고요. 이때 색깔이 변한 것을 일반적으로 temper color라고 부릅니다. Temper color. 자, 조금 전에 자석이 붙었었죠? 자, 점점 찌그러진 원자들이 철원자, 크롬 원자, 니켈 원자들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 정도면 500도를 넘어서 600도, 650도, 700도 정도, 750도, 약 500도 이상이면 원자들이 제자리로 돌아오는데요. 보통 재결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돌아오는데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조금 여유있게 온도를 높여서 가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실험하실 때 손에 화상을 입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겠죠? 자, 충분히 여유있게 시간을 줘서 원자들이 원위치로, 자석에 붙는 스테인리스는 페라이트라고 부르고요. 중심에 철원자가 꽉 차 있어서 강자성으로 바뀝니다만, 자석에 안 붙는 스테인리스는 오스테나이트라고 부르고요. 중심이 비어 있습니다. 중심에 41%라는 큰 공간이 존재해서 자력이 끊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스테나이트 스테인리스는 자석이 붙지 않습니다. 그리고 니켈이 10% 추가로 합금이 되어서 우리는 고급 스테인리스강, 비싼 스테인리스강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 정도면 거의 찌그러진 원자들이 다 펴진 상태라고 보면 되겠죠. 자, 원자들이 움직일 시간을 주기 위해서 조금 더 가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800도 정도 되겠죠. 참고로 고급 스테인리스, 자석 붙지 않는 스테인리스는 중심의 빈 공간 때문에 열전도율이 낮아요. 그래서 대가리에서 자루로 열전달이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손을 이렇게 잡고 있어도 뜨겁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실험할 때 안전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정도면 가스레인지 화력이 그렇게 세지 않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리고요. 자, 이제 거의 원자들이 제자리로 뿅뿅뿅뿅 하고 소리는 들리지 않지만 돌아왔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일단 스테인리스 가스레인지를 끄겠습니다. 끄고 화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급냉시켜 보겠습니다. 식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자석에 붙었던 고급 스테인리스가 원래 상태로 돌아왔습니다. 자, 붙여 보겠습니다. 뜨겁지 않도록 조심하게 다뤄야 되겠죠? 자, 붙여 보겠습니다. 자석에 붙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자석에 붙지 않습니다. 제가 떨어뜨린 거 아닙니다. 예, 다시 한번 자석에 붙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고급 자석, 고급 스테인리스 강은 자석에 붙지 않고요. 뒤쪽에 숫자를 보시면 18, 10 스테인리스라고 18% 크롬에 니켈 10% 보너스. 니켈이 크롬보다 비싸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우리 주방에는 고급 스테인리스 18, 10도 있고요. 18, 0 덜 고급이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죠. 예, 고급과 비고급의 구분은 18, 10 고급, 자석에 붙지 않는다. 다시 한번 자석을 붙여보도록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떨어졌습니다. 네, 감사합니다.